순호, 괜찮아?
형, 우리 들킨 거야? 우리 다시 백인대로 돌아가면 안 돼. 나 너무 불안해.
안 돼. 가면 안 돼.
형, 형이 깜깜해서 길을 착각한 것 같아. 우리 왔던 길로 다시 조금만 돌아가면 금방 대대형들랑 합류할 수 있을 거야. 지금쯤 우리 이탈됐다고 열심히 찾고 있을 텐데.
죽이려고 찾는 거겠지.
뭐?
순호야, 순호야, 정신 차리고 형 봐봐. 지금부터 형 말 잘 들어. 우리 길 잃어버린 거 아니야. 탈영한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분대장 하는 말 못 들었어? 우리 부대 병력 가지고 능선 절대 못 막아. 총알받이로 시간 끌다가 다 뒤지란 소리밖에 더 돼.
그래서 우리만 살자고 도망친 거라고 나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거짓말 안 했어. 네가 형 수술이 따라왔을 것 같아?
그래도 이건 아니지. 너무 비겁하잖아.
이 새끼가, 야! 너 언제부터 인민군이었다고 걔들 편을 드는 거야? 강제로 끌려온 것도 억울한데 강제로 죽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조용히 하고 형 따라와.
나 이제 형 때문에 평생 배신자로 숨어 살아야 되잖아.
숨어서라도 사는 게 어디야? 배신이든 거짓말이든 살 수 있으면 그딴 거 다 해도 돼.
형이나 그렇게 살아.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아니야. 순호야, 순호야, 네가 죽는 게 얼마나 더럽고 무서운지 몰라서 그래. 어?
아니, 알아. 지금 형이 그래. 더럽고 무서워.
순호야, 류순호. 이 새끼들 가면 안 돼. 이 새끼 순호야, 가면 안 된다고! 이 새끼들! 순호야, 돌아가지 마. 부탁이야.
눈을 떠봐도 넌 내게 다가온다.
뒤를 돌아봐도 너는 내 앞에 서 있다. 속삭이듯이 너는 내게 스며든다. 목을 조여온다. 점점 숨이 차오른다. 끈질기게도 너는 나를 쫓아온다. 애써 도망쳐도 항상 곁에서 맴돈다. 항상 곁에서 맴돈다. 잔인한 걸음 사나운 주성 선명한 비명 심장 박동을 잔인한 걸음 사나운 싸늘히 멈춰져간다. 악몽에게 빌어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제발 나를 찾지 말라고. 악몽에게 빌어 그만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제발 나를 찾지 말라고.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악몽에게 빌어 빌어 나를 놓아달라고. 악몽에게 빌어 빌어.